오, 크다.
크네.
오, 크다, 커.
야, 빨리 올려.
잠깐만. 잠깐만. 아, 커. 아, 뜰채 좀 해주란게. 뜰채 해주라고, 뜰채.
춥다 집에 가자.
지금 무조건 집에 가는 거야? 낚시가게 간 게 오늘 사람 허벌나게 많더만. 와, 깜짝 놀랐네. 낚시 가는 게 다 알아보던데. 아, 신손희야님이시다. 오토바이 타고 가네. 이러면서. 와, 고마도까지 언제 간대. 너를 때문에 내가 멀미할 것 같아. 와, 씨. 아, 미치겠다. 파도 옆으로 차버린다. 아, 씨. 아, 파도가 옆에서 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차가.
정신 바짝 차리고 천천히.
지금 파도가 이렇게 오고 있거든요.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 파도가 이렇게 오니까 나는 그냥 이대로 가고 있거든. 옆에서 치는 파도만 피하면 돼. 와, 백파가 일어나네. 너 봐봐. 이게 엄청 심해. 장난 아니야. 나 이때까지 배 타고 갈 때 이렇게 일어나온 건 처음 봤어. 일어나고 설마. 모르겠다, 진짜. 살려줘. 배를 땡기지를 못하겠어.
오늘 목표 어종은?
오늘 목표장은 감성돔이에요. 뿌잉뿌잉. 일단 배 좀 줄 뭐냐, 거시기 부표 잡아야 되니까 긴장 타임이요. 절대로 물속에 들어가 있는 부표는 잡지 말라 했어. 힘들어. 이럴 때 누가 이렇게 줄을 걸어주면 좋겠다니까. 혼자서 하기 빡세. 끌려갈 것 같네. 아, 여기 있으면 되지. 정박단 힘까지.
아, 묶어 대충 묶어. 아, 힘 다 빠졌네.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그 시기야. 독일에서 파는 건데 샌드플라이 방지 퇴치제거든요. 모기, 파리, 파리는 모르겠고 모기 아무튼 간에 그런 거 퇴치제요.
오!
이런 데다 이렇게 다리에다 이렇게 쪽쪽쪽쪽 이렇게 톡톡톡 터뜨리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문대 안 달라붙게 다리 쪽에다가. 여기도 물이 좀 센 것 같은데? 아, 막 혼자서 막 그 뭐냐 살대로 이 스티로폼 걸었는데 힘이 딸리니까 누군가가 줄 하나만 딱 껴주면 금방 되는데 혼자라니까 빡세네, 빡세. 물이 완전 개똥물이네. 와, 이게 물이 겁나 센데 물이 엄청 빨리 가는데? 감성돔 안 나오면은 그만이지 뭘.
오,
수심 몇 미터지? <laughs> 수심도 안 봤네. 배 얼마나 주고 샀는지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
그러면 안 돼.
궁금하면 팬가입. 근데 여기 수심이 얼마나 나올라나? 물이 좀 센게 줄을 그렇게 길게 할 필요가 없어. 딱 군산은 수심이 막 10m에서도 빠가가 올라온다는데. 아, 여기 수심 몇 미터요? 지렁이를 써야 돼. 물이 너무 탁하잖아. 물이 너무 탁해. 하나는 지렁이로 해. 안 오면 마는 거지 뭐. 고기 밥 주는 거지 뭐.
뚝배기.
용왕 오빠 오늘 고기 한 마리 줄 거죠? 믿습니다. 믿고요. 동네 살고만 집 앞. 감성돔에게는 홍모씨가 짝이지.
이 하나는 그냥 밑으로 내려야겠다. 야, 밑밥을 뒤로 한번 뿌려볼까? 물이 너무 세니까. 입질 오빠 나를 따라해봐. <laughs> 이렇게.
쭈빼기.
아, 물 겁나 빠르네. 오늘도 고기밥 주러 왔어요.
쭈빼기.
와, 빠르다. 너무 빠르다.
입질후바닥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정조 때 줘. 지금 주지마. 8시쯤에 줘.
알겠어.
입질후바닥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날물 포인트 옮길 때 이쪽으로 옮겨.
거기 어딘데? 지금 어디 손을 흔들어봐. 야호 해봐. 아이고, 날물 포인트로 갔는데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어쩌려고. 아, 저기 있다, 저기. <laughs> 야호 하니까 저기 있네. 거기나 여기나 뭐 비슷비슷하고 뭐 야호 하니까 진짜 야호 하는 것 보소. 입질 세 번이나 하는데 고기 못 잡는다고? 나는 고기 오지 말라고. 푸렁푸렁 거려. 근데 아, 물이 너무 세. 아, 진짜 물이 너무 세다. 아, 히트 하고 소리 지르고 싶네.
그래서?
<laughs> 히트 하고. 하고 해도 의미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세서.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갑자기 무엇이 섹시해?
임낙하냐 초리도 잘 보고 긴장 좀 해라. 다리도 섹시하게 앉아있고.
어디서 이래라 저래라야. 뭐 긴장이요. 난 지렁이라고 지렁이. 집중을 안 해야 고기가 더 잘 오는 거야. 집중하면 고기 더 하나. 뭘 모르는 거야. 뻔히 예전부터 다 봤으면서 따뜻해야 고기 나오는 거 알면서. 참돔 오자 원투 할 때 내가 줄 묶고 있을 때 입질 왔잖아. 감성돔도 오자도 마찬가지지.
오, 그러셨어요?
아침부터 승질나게 하네. 진짜 확 진짜 메가지를 짚어볼란게.
입질후바닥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황선장님 방송 너무 깡패같이 하지 말래 무섭대.
황 사장님 팬가입이나 하라고 그래. 팬가입 입질 오빠. 팬가입 좀 하라고 그래. 팬가입. 뭐가 이뻐서 보는 건지. 내가 지금 이뻐서 나를 보는 것 같아. 낚시를 보려고 보는 사람이 많아요. 내 얼굴 보려고 누가 보겠어. 낚시 직원이 건성으로 하려 하네. 원래 건성으로 하는 거예요. 봐봐. 내가 다시 말하는데 입질 오빠. 낚시는 건성으로 해도 내 고기면 어차피 운이라니까? 어차피 운이요. 대충 던져도 내가 운이 있으면 감성돔이 오는 거고 운이 없으면 감성돔이 안 온다고.
그런 것 같지 않은데.
난 그렇게 생각해. 밑밥을 뿌리든 안 뿌리든. 그때 봐봐. 그냥 대충 밑밥 뿌리지도 않고 지렁이 그냥 대충 던졌는데 감성돔이 나오잖아.
바보짓 하지 마.
감성돔 곰돌 맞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열심히 해라 좀.
봐봐. 나는 카고에다가 지금 지렁이 꼈잖아. 근데 낚시를 건성건성으로 해도 되지. 지렁이니까. 내가 크릴이었으면 미친듯이 했지.
일로 오라고. 일로 있다가 꽝 선장님 여기가 나올 것 같다니까. 입질 오빠 나를 믿어봐봐. 날물에 여기서 나온다니까. 왜 안 나와 멍청이야. 배들이 다 왜 다 이쪽으로 옮기겠냐. 그럼 여긴 내 옆에 있는 배들은 뭔데? 요 배들은 미친 배들이요? <laughs> 어이 멍청이 배들.
꼭 그렇게 말해야 속이 후련했냐.
나 오늘 여기서 꽝 치고 하면 어떡해. 아, 느낌이 안 좋은데? 느낌이 안 좋아. 아이 망할 입질 왜 안 오는 거야.
로랑 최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희야 해경한테 꺼지라지 해라 어서.
해경 오빠들! 아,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한테 오는데?
Nope.
해경 나한테 오는데?
해경 순시선에 희야호 배 붙이고 섹시 포즈하면 100개.
귓방망이 맞아요. 안 돼. 귓방망이 맞아.
섹시 포즈 연습해보자 푹.
뭐 섹시 포즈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고 뿌잉뿌잉. 섹시 하나도 안 어울리고 나한테 섹시를 바라지 마. 뭔 섹시요. 섹시 포즈 하면은 염병할 거면서 아주 진짜. 나도 모르게 사투리가 나와버리네. <laughs> 나도 모르게 사투리가 나와버렸어. 아우 내 입 진짜.
완도 섹시 넘버원 아가씨가 겸손도 하시지. 크크크.
해경 오는 순간 딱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딱, 아, 다리가 안 올라가지네 치마 때문에. 이렇게 딱 하고 섹시 포즈. 아.
싸우자는 건디 그건 키읔.
싸우자는 건 덤벼 이거지. 해경 그냥 지나가 버리는데? 그냥 지나가 버려. 아, 써니 오빠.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천보라 제일 섹시한 포즈는 있어?
궁금해서 물어보는 제일 섹시한 포즈는 없어. 쩍벌이요, 무조건. 쩍벌이죠, 섹시한 포즈는.
정말로 부록로 서울 와서 머리하고 손톱 관리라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손톱은 제가 해요. 항상 손톱은 제가 이렇게 네일 아트 이렇게 식으로 하거든요, 제가. 아, 이거 입질 왔었네. 아, 이거 미끼 따먹었었네.
강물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입질 간사하다고 했잖아.
아, 왜 입질이 왜 간사한 거요? 이 망할 고기들이. 원래 보통 감성돔은 물면은 쿡쿡 박는 거 아니요? 아, 일단 이동. 대박 박어요?
아, 더워 미쳐버리겠네 갑자기. 아, 지쳤어. 아, 땀나. 아, 땀나. 아, 옷 다 벗어버리고 싶다. 아니, 지렁이가 잘못했네. 아, 나 죽어. 아, 몰라. 나 지금 너무 덥다. 알마빠 조가 말해봐, 조가. 내 거요? 내 거 왔어. 아닌가? 이게 입질은 간사하대. 집중해야 된대. 오자 나오나요? <laughs> 여기는 입질이 아주 간사하게 온대. 쫄쫄 온대. 근데 지금 오다가 말았어. 너가 감성돔이면 새우를 먹겠니? 지렁이를 먹겠니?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히트! 아니요, 있어. 아, 밑에 걸렸잖아. 아, 기다렸었어야 되네, 한참. 기다렸었어야 돼.
쭈빼기.
둘이.
줄이 계속 있잖아요.
뭐가 방금 소리가 들렸는데. 온다, 입질. 내 거 왔어. 아니야, 지금 봐봐. 지금 계속 오잖아.
있다.
아, 나 좀 이따 갈라 했단 말이야. 지렁이잖아, 내 거. <laughs> 선물이네. 내 거 지렁이란 말이야.
또 가져갔는데 그만큼.
아, 좀 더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천불이네, 진짜.
사장님이 연한 젊으니까
이거 입질 오빠 때문에 망해버렸네, 진짜. 봐봐, 지렁이라서, 내 거 지렁이라서 기다려야 된다. 아, 내 감시. 나 바늘 5 쓰는데? 나 바늘 5에 목줄 4호 써. 오, 왔다.
옳지, 잘한다. 어이, 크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소리 때문에. 왔어!
감성이 좋아, 좋아. 알아, 기다리면 온다 했잖아.
네.
아, 사이즈 좋다.
사이즈 근데 별론데요? 이 낚싯대가 예민한 거라서 완전.
아, 뭐 느낌 왜 이러지? 빠진 느낌이요. 안 돼. 아, 빠진 느낌이야.
에라이.
아, 빠졌어.
물 다 올라와갖고 빠졌는데?
놓친 고기 속상해하지 말고 집중하자. 화성 떠난 남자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누나 샤샤샤.
No 샤샤샤. 내가 원하. 왔어, 히트.
야, 그룹 아니야.
왔어.
맞지?
어, 왔어, 왔어.
잡았어?
왔어, 잡았어.
오케이. 이 감을 때 약간 목을 낮춰, 이렇게.
안 돼. 터질 것 같아. 아니, 바늘 빠질 것 같아. 지금 이거.
야, 나도 초보생. 먼저 잡고 두 번 잡고.
그게 초보잖아. 나이스 히트. 잠깐만. 아, 이거 걸릴 것 같은데, 타고요? 반항은 안 해. 빠진 거 아니야, 또? 타고랑 걸렸어. 오른쪽 거랑. 아, 왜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손맛이나 느껴야겠다. <laughs> 손맛이나 느껴야겠다. <laughs> 아, 손맛이나 느껴야겠네. 오, 좀 큰 거 같은데?
야, 터진다.
오, 크다.
그네!
오, 크다, 커!
빨리 올려.
잠깐만. 잠깐만. 아, 커. 아, 뜰채 좀 해주란게. 뜰채 해주라고, 뜰채. 아, 씨. 그럼.
야, 뜰채로 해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드롭봉해, 드롭봉.
이게 내가 진짜 부럽다. 하나, 둘, 셋!
와.
아, 크다. 어, 크다.
야, 드롭봉해, 그럼.
야, 뜰채를 옆에다 갖다 놓고 뜰채로 떠야지.
아, 뜰채가 있지.
하나 뜬데
아, 발 빠질 것 같네. 아, 나이스.
뒤에다 놔두고.
아, 웃겨. 아, 됐다. 진짜. 빵 장난 아니야. 나 여기 주댕이에 걸린 거 보여? 바늘에? 후킹 제대로 했어.
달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드럼뽕. 나이다.
이 드롭봉의 거시기요. 나와바리보다 훨씬 잘 나오네. 감사.
나 말고 잘 나와?
와, 바람 미쳤어, 진짜. 와, 아, 뭐야! 어떡해!
아, 힘이 안 감아져. 힘이 안 감아져. 아, 터졌다. 터졌어. 아, 배 뒤집어질 것 같아, 진짜. 와. 아, 옆으로 친다, 파도. 아.